안녕하세요. 건포도 TV 김박사입니다. 요통이 있는 분들에게 몸통의 안정성은 매우 중요하죠. 때문에 이 운동을 시행하시고 그 운동을 코어 운동이라고 한다는 것은 대부분 이제 알고 계십니다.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시작돼요. 대표적인 코어 운동이 뭐라고 알고 계시죠? 보통 플랭크죠. 그러면 요통 환자들은 코어 운동이 필요하고 그 운동은 중에 대표적인 거는 플랭크라고 알고 계시니까 요통 운동 환자분들은 플랭크를 하는 게 좋다. 이렇게 문맥이 연결이 됩니다. 하지만 이게 되게 중요한 게 이미 복근이나 안정성에 관련된 근육의 힘이 떨어져 있는 분들에게 시행하기에는 플랭크라는 운동 자체가 그만큼 쉬운 게 아니에요. 대부분의 몸통의 안정성이 깨어져 있는 분들에 있어서 나타나는 증상 중 대표적인 게 복근의 약화입니다. 복근이 약화되면 골반은 안, 앞으로 기울게 돼요. 그렇게 되면 허리 근육은 더 쓰인다고 말씀을 드렸죠. 바꿔 말씀드리면 복근의 긴장을 올리고 근수축을 유도하게 되면 골반은 제 위치를 찾게 됩니다. 그 과정에서 적절하게 허리 근육과 같이 쓰여주는 게 요통 환자분들한테는 가장 중요하죠. 다시 말씀드리면 복근의 긴장을 올리는 운동이 가장 중요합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실질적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운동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우선 집에 다들 있으시죠? 수건을 한 장 준비해 주십니다. 그리고 이렇게 똘똘똘 말아주세요. 그 다음 허리에다가 이렇게 끼는 거죠. 허리 뒤에 두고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이렇게 누워주시면 돼요. 양손은 배 위에 놓습니다. 그리고 허리 그 뒤쪽에 있는 수건을 꾹 누르시게 되면 골반은 뒤쪽으로 움직이는 이런 움직임이 나올 거예요. 이 손으로 뭐 하시냐면 배 위에 올려놓고 배에 힘이 지속적으로 들어가는지 그걸로 체크를 하셔야 돼요. 자, 힘이 들어가서 수건을 꾹 누른 상태 십 초 유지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쭈루루 십 초. 그러면 천천히 오셔야 돼요. 누른 상태에서 힘 빼시라고 그래갖고 퉁 이게 아니라 힘을 느끼고 이 힘 유지한 상태, 그 상태에서 천천히 제자리로 가는 거죠. 갔다 그러면 다시 이제 다시 올라오죠. 수건 누르면서 허리로. 그리고 하나, 둘, 셋, 넷, 쭈룩 십 초. 다시 천천히.
그리고 다시 수건 누르시고 손으로는 배에 힘이 들어가는 걸 체크하시고, 그리고 하나, 둘, 띠리리 십 초. 이거를 십 회 반복하시는 거예요. 십 회 반복하시고 이게 일 세트. 일 세트면 삼 세트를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총 삼십 회죠. 이런 운동을 통해서 복부의 긴장을 유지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무리해서 다음 운동으로 넘어갈 필요가 없어요. 아주 무의미하고 허리에 더 부담을 줄 수 있으니까 방금 운동 충분히 하시길 바랍니다. 이 꼭입니다. 꼭. 수건 누르기 운동을 한 일주일 정도 꾸준히 하셨다면 여러분의 몸은 오늘 말씀드린 운동을 하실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을 겁니다. 근데 왜 수건 누르기 운동부터 그리고 그 운동만 집중적으로 일 편에 다뤘냐면, 입에 복근의 긴장이 떨어져 갖고 오랜 시간 동안 생활하면서 그 결과로 허리가 아픈데, 아픈 분들이 따라 하시기에는 잘못된 정보가 너무 많아요. 그리고 그런 운동을 하시면 무리가 갈 수 있는 확률도 많거든요. 때문에 우선은 복근의 긴장을 올리는, 그리고 그 복근의 긴장을 유지할 수 있는 몸 상태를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운동을 소개시켜 드렸고, 이건 변하지 않습니다. 지금부터 말씀드릴 거는 유명한 운동이죠. 데드버그. 데드버그인데 죽은 벌레죠. 죽은 벌레들이 보통 요렇게 누워 있잖아요. 죽어 있잖아요. 이걸 그냥 믿으셔야 돼요. 의심하면 안 돼. 그냥 이건 죽은 벌레다. 아니 그렇게 지었는데 어떻게 해. 자, 여러분들이 흔하게 보실 수 있는 운동은 데드버그는 요걸 거예요, 아마. 요렇게. 근데 이게 쉽지가 않아요. 처음부터 하기에는 어렵습니다. 때문에 팔을 굳이 올릴 필요가 없어요, 처음부터. 그리고 다리도 굳이 다 펴서 풀 레인지를 할 필요가 없어요. 자, 우선은 허리, 수건으로, 아니, 그러니까 허리로 수건 누르기 있죠? 꽉 누르게 되면 복근의 긴장은 올라가고, 그리고 골반은 이렇게 돌 거예요. 데드버그 운동의 가장 중요한 거는 이 긴장을 놓치지 말고 위쪽으로 올라간 골반이 변화가 없으셔야 돼요. 그 상태에서 운동이 일어나야 되거든요. 자, 이 상태를 유지하고 손은 수건 누르기 운동 때처럼 본인의 배 위에 올려놔요. 그리고 이 힘이 빠지나 안 빠지나를 계속 느끼셔야 돼요. 체크를 하셔야 됩니다. 자, 첫 번째 여러분들 하실 운동. 이 상태를 만들고, 자, 처음부터 할게요. 이 상태에서 복근의 긴장을 올리고 골반을 위로 이렇게 올려줘요. 이 상태 유지. 그 다음에 한 발을 들었다가 내렸다가 그리고 들었다가 내렸다가. 이때 골반이 움직이시면 안 돼요. 다시 들었다가 내렸다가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이 운동을 해주시는 거죠. 이게 가능하다. 내지는 순서대로 밟으셔도 좋습니다. 가능하다 싶으면 그때 다시 기본 자세 하시고 발을 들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이때 발이 땅에 안 닿으셔야 돼요. 그리고 골반은 위로 올라온 상태 유지하셔야 되고 복근의 긴장은 빠지시면 안 돼요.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요게 된다. 할 수 있다. 큰 무리가 없다. 그러면 그때 팔을 올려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올리시는 분들 많아요. 이거보다는 안으로 모아주시는 게 이 흉근 쪽에 긴장을 올리면서 전체적으로 톤을 올, 긴장을 올리는 게 더 좋거든요. 양쪽 손바닥을 마주쳐 주시고 구십 도 유지. 이 상태에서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어렵지 않죠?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 자, 이 상태에서도 복근은 계속 긴장이 돼 있어야 되고 골반은 위쪽으로 말라, 말아 올라간 이 자세가 유지가 돼야 됩니다. 이게 된다. 그러면 이제 팔이 같이 올라가, 같이 움직이는 거죠. 하나, 둘, 셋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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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그래서 이 운동이 지금 총 네 가지로 나눠졌죠. 하나의 운동당 열 번이 한 세트, 열 번씩 한 세트, 이거를 총 삼 세트씩 해주시면 됩니다. 제가 말씀드린 운동의 마지막입니다. 이것도 상당히 쉬워요.
뭐 교각이라, 교각 운동이라고 하는데 말 그대로 bridge exercise예요. 다리 이렇게 눕고요. 배의 힘을 유지하는 거는 매우 중요하다고 계속 말씀드립니다. 배의 힘을 유지하고요. 골반 이 상태 유지하죠. 그리고 살짝 들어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리고 천천히 내려주시는 게 중요하죠. 자, 다시. 배에 손을 올리고 복근이 수축하는 걸 느끼세요. 빠지면 안 돼요. 그리고 천천히 올려요. 여기까지. 그리고 천천히 내리시는 게 중요해요. 중요해요. 땅에 완전히 닿지 마시고 다시 올라가요. 추천드리는 거는 칠 초 정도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정도까지 내려오시고 다시 칠 초 동안 올라가기. 이때 역시 배에 힘이 빠지는 게 느껴지시면 안 돼요. 열 번씩 한 세트, 이거를 총 삼 세트씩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이 다음에는 여러 가지 운동들이 있습니다. 뭐 땅바닥 기어다니고 굴러다니고 막 그런 거 있는데 하지 마시고 그냥 일상생활에서 배에 힘을 지속적으로 주시고 골반을 정상적인 위치라고 이렇게 자꾸 느껴보세요. 그 상태를 유지하려고 노력하시고 생활을 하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오셨으면 몸통의 안정성은 확보됐을 거예요. 그리고 요통은 상당히 줄었을 겁니다. 자, 운동들 참 쉽죠? 효과 의심하십니까? 한번 해보고 얘기하십시오. 그 해보라 한다고 하루 이틀 하고 그러지 말고 십 년, 이십 년, 삼십 년 버릇이 하루 이틀 사이에 바뀌겠어요. 적어도 한 달은 해보십시오. 그리고 느껴보세요. 여러분들의 몸의 변화를. 앞으로도 아주 사용하기 쉬운 옆에 있는 도구들을 이용해서 쉬운 방법들, 하지만 효과 좋은 방법들을 계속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, 이게 건포도. <laughs>